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손님은 키리사기라는 분이고요. 키사라기, 아 미안해요. 키리사기, <laughs> 키사라기. 자, 오늘 어디까지 상담 받으실 거죠? 지금 괜찮습니까? 일단 이거 진행 상황을 좀 보고 인벤부터 갑시다. 이제 포션이 있는데 강장제류나 그런 거 특별한 이유 없으면 버리세요. 지금 안 쓰는 것들은 다 버려버려요. 각종 예오리류가 있는데 이렇게 한 개, 세 개 이렇게 있는 거는 그냥 팔아버리시는 게. 은화 이거 왜 안 팔았어요? 당장 파세요. 네, 나중에 당장 파세요. 네. 이거 꼭 한 명씩 갖고 있더라. 내열장비 지급권. 네, 내열장비 지급권도 나중에 교환하러 가세요. 그거. 아, 나 이렇게 자비롭지 않은데. 우리 다 버리라고 했을 텐데. 염료를 놔두신 이유는? 염색을 자주 하다 보니까 저 바다 안개색이 아마 어디서 사는 거냐면 사각이는 걸로 아는데. 암말저 뚫으셨어요? 그러면 굳이 지금 갖고 있을 필요가 없는데. 저는 버리는 걸 추천할게요. 초코보 가방. 왼쪽 장비는 거의 다 쓰이는 것 같은데? 투영용이거나 아닌 것도 좀 껴있네. 하, 모르겠다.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? 일단은 지금 자주 꺼내서 쓰는 게 있나요? 여기 중에서 따로 인벤에 꺼내보세요. 이게 끝? 오케이. 이 중에서 투영할 수 있는 거는 다 투영함에 넣어버리세요. 자, 왼쪽에 남은 거를 하나씩 봅시다. 그러면 이거는 마태 뽑아서 금단에 활용하시는 게 숨어있는 통장 찾는 느낌이다 진짜로. 버리지 말고 분해를 해봅시다. 좋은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아, 분해가 없구나. 레벨이 안 돼서 분해가 없구나. 아, 그래요. 그럼 군표로 바꿔 먹어야지. 어쩔 수 없지. 이걸 갖고 계신다고? 잠깐만. 초코보를 정말로 아끼시는 분이군요. 이거 초코보 경주용 먹이인데, 능력치 올려주는 먹이에 쓰이는 아이템인데 장터에 한번 팔아보세요. 지금 안 쓰시면. 그 다음에 뭐 딱히 없네요. 좀 한 3개, 4개 이렇게 짜잘하게 남은 재료도 있잖아요. 이런 거는 팔면 은근히 잘 팔려요. 소량으로 사시는 분들이 많이 사가요. 그레네이드 잿가루도 상점에서 살 수 있으니까 그냥 싸게 싸게 처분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렇죠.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것들은 장터에도 안 팔리기 때문에 더 비싸게 팔면은 약간 파렴치한이에요. 파렴치한. 저는 부드러운 가죽 10,000원에 팔고 있는 사람도 봤습니다. 와, 잠깐. 2번 탭 좀 한번 눌러주세요. 2번 탭. 이 집사가 지금 3, 4명 있는 거죠? 아, 세상에. 아이템 꽉 차 있는 거 봐. <laughs> 어떡해. 왜 다 갖고 있는 거지? 이것도 다 그거 안 넣으신 거죠? 투영함에 다 안 넣으신 거죠? 나 돌겠군. 장비까지는 이해하겠는데 저기 포션 하나씩 있는 건 뭐예요? <laughs> <laughs> 버려주면 안 돼요. 버려줘요 제발. 그러니까 이거를 다 제가 봐드리긴 힘들으니까 원칙을 정해드릴게요. 50레벨 이하 아이템 있죠. 그런 거는 다 상점에서 살 수 있으니까 다 팔아버리세요. 잡캐 이상은 파세요. 잡캐 이상은 파시고, 이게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타르토마 타르토에 검색해보시면 나옵니다. 이게 마구스 외투 이런 걸 버리란 소리입니다. 저것도 잡캐잖아요. 잠깐만 찾아드릴게. 유실물 관리인 팔잖아요. 잡캐 이상은 다 팔거든요. 지금 당장 안 쓰시면 저런 걸 버리란 소리입니다. 대충 집사 인벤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 특별한 게 있으면 얘기해드리게. 저거 뭐지? 와, 진짜 별의별 아이템을 다 넣으셨는데 이렇게까지 가지고 계실 필요가 없는데. <laughs> 진짜 유물을 갖고 계시는데. 하우징 아이템 있죠? 저 상점에서 살 수 있는 하우징 아이템 다 팔아요. 맹호의 초상화. 아, 저거는 안 되지. <laughs> 저건 안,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. 이제 재료 집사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원칙을 드릴게요. 신생재료 다 파세요. 신생재료 다 파시고, 골드 소서 카드는 제발 좀 교환을 해주시고. <laughs> 이번에는 악세네. 악세 집사네. 생활 제작 채집류 마테리자는 팔지 마세요. 그리고 가끔씩 무량 마테리 아, 다 이런 게 비쌀 수도 있어요. 6,000원 이렇게 함. 마테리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보면서 파세요. 어우, 숨 막힌다 인벤. 왜 이렇게 한 개씩 있는 게 많은 거야? 그냥 다 쑤셔 박으셨는데? 그냥 아 애매한데? 그러면 <laughs> 바로 집사 넣은 것 같은데? <laughs>
이게 뭐야? 나도 모르는 게 있어.
당신이 모르시면 낸들 알겠습니까 제가? 일단 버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전시험용 연구 저 뭐야? 뭔지 감도 안 잡힘. 이거 잡캐템인가? 잡캐템. 이거는 따로 한 편을 만들어야겠는데? 집사편 해가지고. 뭐야 저건? <laughs> 이 이벤트템인가? 감도 안 잡히는 아이템인데 이거 뭐야 이거? 집사가 주워오네요. 어디서 주워왔는지는 알 수 없음. 전투집사 45레벨 평지수행 18시간에 쓰겠습니다. <laughs> 희귀템이네요. 이건 남기자. 이건 남깁시다. 오케이, 이렇게 다섯 집사 거의 다 했다. 아까 원칙 세워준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버리고 이건 남겨둔다 라는 그 기준을 잘 해주세요. 두 명은 결제가 안 돼가지고 지금 볼 수가 없네요. 좀 두려운데 다행이라고 봐야 되나? 지금까지 저한테 준 의뢰 중에 이 정도 <laughs> 가장 좋은 거는요, 저렇게 잡템이 생길 때마다 이 아이템이 얼마인지 집사한테 빨리 확인하고 빨리 처분하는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. 저렇게 갖고 있어봤자 이게 쌓이고 쌓이면 이렇게 처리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.
저기 줘봐, 줘봐, 줘봐. 집사한테 맡기게 해버렸다니까? 어디 갔어? <laughs> 특히 지금 파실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회전율을 빨리 돌려야 돼요. 그러니까 한 55,000원이면 54,000원에 올리고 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빨리빨리 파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지금은. 제가 이거 나중에 검사할 겁니다. <laughs> 검사할 거예요, 진짜로. 일주일 뒤에 검사합니다. 제가 일주일 뒤에 검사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럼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